반가워. 또리. 별이. 둘이 안 반가워? 응? 별아. 또리였네, 또리. 또리. 또리 자. 놀러 왔는데 잠만 자. 똘. 잠만 자.
진짜 더워.
졸려? 더워. 또라 별이다, 별이. 친해져. 빨리 친해져. 또리. 안녕, 친구들. 말티즈 친구들, hi. 까까 먹을까? 까까 먹을까? 앉아. 별이 앉으세요. 응, 앉아. 저, 또리. <laughs> 안 먹어. 별이. 또리 자. 또리 거기서 자. 별이랑 안 놀아? 별이. 응, 또리가 안 놀아줘. 우리 별이 심심한데. 응?
우리가 나오려면
뿅. 또리 깜. 또리 앉아. 앉아. 옳지. 아이고, 흘렸다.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어디 있을까요? 어?
오, 맞았다.
오! 와.
천재인데, 우리 별이.
오.
오.
여기 앉아. 별이 앉아. 별이 알았어, 별이 앉아. 별이 앉아. 별이. 별이 앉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별이 앉아. 별이 알았어.
예. 에이, 꽝이다.
없는데.
또리, 또리, 또리.
자, 또리. <laughs> 별이 앉아. 기다려. 별이 기다려. 또리.
있어. 틀렸어. <laughs> 별이 여기 있는데.
땡.
에이. 별아.
피자 좋아하는 애, 피자 좋아하는 애, 피자 좋아하는 애, 피자 좋아하는 애, 피자 좋아하는 애. 자, 피자 무서워하는 애. 좋아, 좋아. 피자 무서워하는 애. <laughs> 피자 무서워하는 애, 피자 좋아하는 애. 또리 있네. 별이 여기 또리 있네. 또리.
에이?
또리 있네, 또리.
갈돈이다.
<laughs> 어, 엉덩이가 뜨거운디. 별이 거기 있어?